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 사는 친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주 드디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캘리포니아와 LA를 중심으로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뉴스 훑어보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경제계에 지금 전방위적으로 어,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모든 업종에 지금 매출이 급감했는가 하면 많은 기업이라든지 소매업들이 어, 이어서 지금 연일 파산을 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의 유명한 한식당인 전원식당이 팬데믹 사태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십육 년 만에 폐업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 식당은 천구백구십사 년 LA 한인타운 그 팔가와 베렌도 인근에 있는 몰에서 개업을 해서 이 대째 지금 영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천칠 년에 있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든지 이천십육 년에 퇴거 통보를, 퇴거 통보라든지 이런 어려움도 잘 극복해냈고요. 이후에 식당을 이전해서 웨스턴 애비뉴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어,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이 소식을 두고 많은 단골 고객이라든지 지인들이 위로와 격려하는 그런 전화들이 있었는데요. 식당 사장님하고 이제 창업하셨던 어머니는 그동안 우리 식당을 찾아준 많은 한인들과, 어, 고객들에게 특별히 감사하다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전원 식당은 우리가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음식, 어, 이런 거를 이제 모토로 LA 한인타운에서 대표 맛집으로 자리를 잘 지키고 있었는데요. 오는 칠월 삼십일이면, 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칠월 삼십일이니까 뭐 불과 한 이틀 남았죠. 네. 그 이후에는, 어, 폐업을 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 전원 식당뿐만 아니라 많은 한인 식당과 이미용실 등 이런 소매업들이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버티는 것도 한계에 다다랐다. 이제 언제 문 닫을지 오늘 내일 하고 있다 하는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한인타운, 어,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글렌데일 갤러리아 몰에서는 주차장을 개방해서 식당으로 활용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차 있겠지만 쇼핑몰이 문을 닫으면서 주차장이 텅 비게 되니까 이걸 활용해서 식당들이 야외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LA 한인타운에서는 입주한 상가 주차장에 그 한쪽에서 임시 야외 미용실을 차린 업소가 등장했습니다. 지금 미용실 이장, 이발관 이런 데서 야외 영업은까지는 이제 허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야외 영업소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라도 돌파구를 찾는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업소들도 좀 숨통이 좀 트이면 좋겠고 우리 한인들도 이렇게 어, 미용실을 찾아서 머리도 좀 할 수 있고 식당도 찾아서 간단하게 식사도 좀 할 수 있고 어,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코로나 백신에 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모더나하고 미국 국립보건원이 공동으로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백신이 마지막 삼 상 실험에 들어갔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엔서니 파우치 소장은 이번 모더나 백신은 새로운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백신의 안정성에는 어, 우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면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강한 낙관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까지 개발이 이제 가능할 텐데 어, 더 빠르면 어, 더 빨리 개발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 게이츠도 어, 빌 앤 머린다 게이츠 재단의 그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 연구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지금 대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치료약 개발로 인해서 올해 말까지 사망률이 크게 낮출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어, 전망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코로나십구는 그 어려울 것이다, 어, 치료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어, 코로나십구 사망률을 대폭 낮출 것이다 이렇게 어, 얘기하고 있는 거 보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어, 변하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제약회사인 화이저도 이번 주에 백신 최종 기, 어, 최종 실험을 이제 시작한다고 하고요. 옥스퍼드 대학교는 팔월에 그리고 존슨앤존슨은 구월에 각각 백신 최종 실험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 대 백신 후보들이 마지막 그 대규모 임상 실험에 돌입을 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경우에 연말 내에 어, 생산에 돌입한다는 이런 계획입니다. 이에 맞춰서 에프디에이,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이런 백신이 긴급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할 수 있는 규정까지 이미 마련해 놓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빠르면 연말 안에, 늦더라도 내년 초에는 어, 백신 접종이 가능할 것 같아서 코로나 사태도 급격하게 어, 진정을 어, 보일 것으로, 어, 진정 사태가 어, 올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경제 소식입니다.
드디어 공화당 상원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 HEALS 법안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현금 지원 천이백 달러, 이거는, 어, 연소득 칠만 오천 달러 이하 소득자에게 지급하고요. 십칠 세 이상을 포함하는 그 부양자녀에게 오백 달러씩 지급하는 거, 이렇게 결정했고요. 그런 반면 실업수당인 주당 육백 달러 주던 것을 주당 이백 달러로 삼분의 일 대폭 축소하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체의 종업원 급여 무상 지원인 피피피 프로그램도 미사용분을 포함해서 천구백억 달러를 배정해서 오백 인 이하 중소업체에게 주던 것을 삼백 인 이하, 이하로 신청 자격을 대폭 축소해서, 어, 이번에 지급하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단 백악관과 상원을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이 일조 달러 규모의 HEALS 법안을 상원에 공식 상정하고, 어, 하원 다수인 민주당과 본격적인 협상에, 어, 돌입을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내세우는 HEROES 법안은 삼조 달러 규모이기 때문에 공화당과 다소 격차가 크기는 하지만 앞으로 민주공화 양당이 어떻게 협의해 갈지, 어, 결과가 주목이 됩니다. 여기서 양당의, 어, 의견을 잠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이백 달러 현금 지원하는 거는 양당이 지금 필요하다는 거에 공감을 하고 있어서 뭐 무리 없이 확정이 됐고요. 여기에 일 차 때 제외했던 십칠 세 이상 부양자녀에 대해서는, 어, 민주당에서는 성인들과 같이 천이백 달러를 지원하자. 그리고 공화당에서는, 어, 십칠 세 이하에게 줬던 오백 달러를, 어, 십칠 세 이상에게도 주자. 그래서 오백 달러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방 실업수당에 대해서는 민주당에서는 연말까지 지금 주는 것처럼 주당 육백 달러를 지급하자. 어, 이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공화당은, 어, 두 달간, 앞으로 두 달간, 어, 주당 이백 달러로 삼분의 일 정도 줄여서 지급을 하고 시월부터는 각 주에서 기존 임금의 칠십 퍼센트를 지급해라 이런 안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소기업체 종업원 급여 무상 지원인 피피피 프로그램도 민주당에서는 일 차 때처럼 삼천오백억 달러 그 이상을 이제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공화당에서는, 어, 미사용했던 일 차 때 아직 사용하지 않았던 천사백 달러에다가 이번에 육백억 달러를 추가해서 천구백억 달러를 배정하고 오백 인, 어, 이하 중소기업체에 주던 것을 삼백 인 이하 중소기업체로 신청 자격을 대폭 축소해서, 어, 안을 올렸습니다. 어쨌든 이번 공화당의 그 HEALS 법안과 민주당의 HEROES 법안이 어떻게 조정될지, 어, 굉장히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서민들의 그 경제 상황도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우리 모두 건강관리 잘해서 여전히 지금 어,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를 다 같이 빨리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LA 사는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